안녕하세요. 클라스튜디오 이작가입니다. 일단 인스타나 틱톡 같은 거는 휴대폰이 기반이기 때문에 제외하고 유튜브에 맞춰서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이게 꼭 나이 드신 분들만 어려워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는 사람들은 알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요. 일반적인 경우에도 정확하게는 몰라요. 그냥 화질이 좋네 안 좋네 하는 정도만 아는 거죠. 내가 뭐 이 나이 먹고 무슨 기계를 만지냐 하지 마시고 하고 싶으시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배우시면 되죠. 나이가 어린 분들도 그래요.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 영상 한번 천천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포케이가 일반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좀 틀린 얘기입니다. 영상을 시작하려는 분들 입장에서요. 포케이라는 게 쉽게 얘기해서 풀에이치디 영상을 네 개 응축해서 화질을 그만큼 좋게 하는 것이 포케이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비례해서 영상의 용량도 커지고요. 또 어느 정도 편집을 할 수 있는 사양의 컴퓨터도 필요합니다. 이 기준이 아직은 처음 하시는 분들께 금전적으로 부담이 가요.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유튜브 보시면 아직 풀에이치디 쓰는 채널들 많아요. 그러니 처음에는 풀에이치디로 시작을 하시고 욕심이 나신다면 포케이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될 일인 거죠. 그치만 일단 장비의 종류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찍으려면 당연히 카메라가 있어야겠죠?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휴대폰을 사용하세요. 광량만 충분하다면 휴대폰도 나쁘지 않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휴대폰을 썼었고 점점 투자를 한 거예요. 영상 카메라도 종류가 다양한데 크게는 미러리스, 캠코더, 액션캠, 드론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드론은 제외를 할게요. 그러면 미러리스, 캠코더, 액션캠이 남습니다. 먼저 미러리스는 보통 렌즈 교환식입니다. 가벼운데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영상도 찍을 수 있습니다. 원래 사진 전용 카메라였는데 영상 기능이 이제 시대가 좋아지면서 추가가 된 거죠. 그래도 아무리 가볍다 한들 휴대폰처럼 한 손으로 이렇게 촬영하시기가 힘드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에 맞는 셀카봉이 있기는 해요. 자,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셀카봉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결합을 하면 이제 이런 모양새가 되는 건데 제가 렌즈를 너무 큰 걸 끼웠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뭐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게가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께는 좀 다소 부담스럽고 남성분들한테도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죠. 어느 특정 장소에서 삼각대로 고정을 해 놓고 하실 거라면 미러리스를 추천드리긴 합니다.
렌즈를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 렌즈만의 화각을 시청자에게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좀 빨리 닳는 편입니다. 영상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은 다 닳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발열 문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나 발열 때문에 아주 장시간을 촬영하기에는 손이 좀 가는 편입니다. 제가 처음에 휴대폰 다음으로 산 미러리스 카메라가 이 에이 육천사백입니다. 딱 봐도 작죠? 최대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 촬영 제한 시간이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 끼우고 어느 정도 장시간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통 미러리스들이 로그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이 또 장점입니다. 이거 로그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캠코더는 영상만을 위해 만들어진 카메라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동 줌 기능이 있기 때문에 화각 조절에서도 자유롭고요. 가장 큰 장점은 미러리스에 비해 배터리도 오래가고 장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광각의 화각에 가깝기 때문에 쭉 당겨서 찍으면 영상이 막 흔들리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도 있고, 캠코더는 혼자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수도 있지만 보통은 누가 찍어줄 사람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요즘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로그 촬영이나 그 밖에 장비들 호환성 때문에 미러리스를 좀 더 선호하긴 하지만 캠코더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액션캠은 말 그대로 촬영자 본인이나 타인의 액션, 막 격렬한 움직임을 다이나믹하게 찍을 수 있어서 액션캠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엄청 작습니다. 저는 액션캠 안 쓰기 때문에 없는데, 그리고 보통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따로 방수 케이스 같은 걸 구매할 필요도 없고, 또 슬로우 모션 영상이 맛깔나게 찍히고요. 수중 촬영까지 쉽게 할 수 있고, 여러 액세서리들을 통해 팔목, 어깨, 가슴, 머리 등에 부착해서 시청자가 촬영자의 시점에서 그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을 리얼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계속 움직이는 일을 하시거나 스포츠 같은 거를 하신다면 액션캠을 추천드립니다. 몇 가지 단점이 있다면 그렇게 장기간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발열 문제 때문에. 그리고 화각 자체가 광각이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게 엄청 크게 보이고 멀리 있는 게 굉장히 작아 보이는 왜곡감이 듭니다. 만약에 시청자에게 실물 크기 그대로의 것을 보여줘야 한다고 한다면 액션캠은 쓰시면 안 되죠. 유튜브 자체에도 편집 프로그램이 간단하게 있고 데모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유료 프로그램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무료 프로그램을 막 알아보시거나 어둠의 경로로 프로그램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닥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편의성도 그렇고 영상에 효과를 넣는다던가 완성된 영상을 추출하는 부분에서도 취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편집 프로그램 강의 영상들 엄청 많은데 그 영상들은 다 유료 프로그램 기준으로 강의가 나오거든요. 그치만 나는 그냥 영상 잘라내기만 할 거라면 굳이 그러실 필요 없고 유튜브 편집 프로그램만 쓰셔도 무방합니다. 굳이 알아보실 필요가 없어요. 영상이나 사진, 그래픽을 하시는 분들이 맥북을 많이 쓰세요. 파이널 컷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는 이걸 잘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그 맥북을 쓰시면은 기존의 윈도우보다 굉장히 간편하고 편리하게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애플을 많이 쓰셨던 분이라면 맥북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나 가장 대표적인 게 어도비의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쓰리디나 기타 효과들을 제외하면 거의 다 구현할 수 있는 만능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이 가격이 좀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이따가 얘기할게요. 그리고 블랙매직 디자인이라는 회사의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영화 제작사 같은 곳에서도 많이 쓰는데 영상의 색감을 아주 세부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숙달자만 쓰는 거라 거리감이 느껴지신다고요? 저는 오히려 다빈치 리졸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결국에는 두 개 다 쓰게 되는데요. 다빈치 리졸브는 제품값 오십만 원인가 한 번만 내면 끝이에요. 근데 어도비 거는 매달 매년 돈을 내야 돼요. 금액도 싼 게 아니에요. 이번에는 삼월 이일까지 할인이 있긴 한데 모든 프로그램을 할인된 가격인데 불구하고 오만 원씩 계속 내면서 써야 돼요. 여러분은 처음에 편집 프로그램 사용하실 거면 파이널 컷이나 프리미어 프로만 사용하세요. 영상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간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튜브 영상 보시기 전에 그 이미지를 보고 누르시죠? 그게 썸네일입니다. 엄청 임팩트가 있거나 휘황찬란하게 만드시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신경을 쓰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올리시면 영상 안에 장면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캡처돼서 올라가게 돼요. 이미지 만드는 게 귀찮으시다면 영상 안에 내가 원하는 장면을 골라서 스크린샷을 찍은 거라도 올리세요. 유튜브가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의 휴대폰 기반 세로 영상 폼을 만들었죠. 바로 쇼츠 영상입니다. 영상 제목에 샵 쇼츠를 쓰시면 쇼츠 영상으로 올라가는데 짧고 재미있는 영상을 휴대폰으로 그냥 밑으로 쭉쭉 내리기만 하면 다음 영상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간편하니까 계속 보게 되죠. 처음에는 유튜브 채널의 브랜드 입지도를 올리기 위해 쓰라고 만든 것 같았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쇼츠에서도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영상만 많이 올린다고 해서 구독자가 빠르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가 우연히 이제 길을 지나가다가 어떤 사장님의 유튜브 영상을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분이 이, 삼 년 전쯤에 유튜브를 하기 시작하셨는데 구독자가 백 명인가 백 명 안 됐었어요. 제가 그분이 작업하시는 걸 영상을 이제 찍어서 편집하고 썸네일까지 만들어서 보내드렸는데 이 영상이 조회수가 오 개월도 안 돼서 거의 일만 회까지 다다랐고 구독자도 갑자기 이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이걸 보고 느낀 게 유튜브가 우리가 똑바로 하면 기회를 공평하게 주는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편집 하나도 안 하고 썸네일도 안 하고 영상 올리지 마세요. 어느 정도는 내가 손으로 무언가 해서 유튜브 알고리즘에 올라가게 해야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재미있거나 유익하거나 감명을 주는 영상을 만드느냐죠. 저는 지금 바빠서 유튜브를 많이 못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일, 이 주에 한 번은 올리시는 게 좋고요. 일일 일 영상이 가장 좋죠. 그리고 업로드한 영상을 엑기스만 뽑아서 쇼츠 영상으로 또 한 번 올리세요. 그거로 사람들 불러 모으는 거예요. 또 조심하셔야 될 게 있는데 그 채널의 방향성을 명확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브이로그면 브이로그고 등산이면 등산이고 우리 가게 얘기면 우리 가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카페 사장님이 자기 카페 브이로그 찍다가 갑자기 게임 영상이 그 채널에 올라오거나 중고차 사기 안 당하는 법 이런 영상을 올리면 그 채널은 그냥 짬뽕도 아니고 개밥이 됩니다. 구독자가 아, 이 채널은 이런 쪽 영상을 올리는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요약해보면 어떤 컨텐츠를 할지 생각해본다. 유튜브 채널을 만든다. 일단 핸드폰으로 찍어본다. 얼추 편집하고 썸네일을 만든다. 영상을 올린다. 쇼츠도 올린다. 끝!